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잘 보냈어요? 행복했나요? 네, 좋아요. 함께 말씀 읽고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학교나 학원에 가면은 친구들에게 예수님 혹은 하나님 믿어봐 라고 질문을 해본 적이 있을까요? 그럴 때 친구들은 어떻게 대답해요? 하나님이 눈에 보이면, 하나님이 있는 것을 너희가 보여주면 내가 믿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아마도 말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하나님을 눈으로 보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죠. 어떻게 우리는 믿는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서 말한 것처럼 선진들이 증거를 얻었다라고 했죠. 우리의 부모님, 그 위의 사람들도 하나님을 직접 보지 못했지만 그들이 경험하고 그들이 느꼈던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살면서 보니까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나중에 느끼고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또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또 믿어지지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으라. 우리가 공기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가 있는 것을 믿듯이 지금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나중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그날이 올 겁니다. 그래서 친구들에게도 또 믿지 않는 부모님에게도 예수님을 그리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경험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것처럼 내일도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또 예수님을 경험하면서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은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믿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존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셨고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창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을 알기를 또 하나님의 존재를 본다는 것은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일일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써 경험하고 그 경험한 것을 우리의 친구들과 부모님에게 알려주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내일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행복하고 기쁜 하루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잘 자요.